안녕하세요. 미라쌤입니다. 15일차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눈물을 좀 흘릴게요. <laughs> 네. 아침에 실시간으로 들어와 주신 분들은 이 상황이 뭔지 아실 텐데요. 앞에 영상은 지우고요. 이 영상으로 15일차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인터넷 상황이 불안정한지 자꾸 영상이 꺼지네요. 너무너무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왜 나만 안 되지? 내 핸드폰이 문제인가? 나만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당황스럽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오늘도 더욱더 이 인터넷을 쓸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을 내면서 시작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이렇게 우리가 나만 안 되나 하는 의심, 조급함, 불안함 올라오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척 당황스러워서 이런 아침부터 심장이 빨리빨리 뛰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 수련이 필요한 거예요. <laughs> 언제 어디서나 내 마음을 평온하게 다스리기 위해서요. 참 좋습니다. 저요, 이제는 이게 선수가 돼서요, 금방 다시 이 라이브 예약을 만들고요, 다시 또 켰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이런 역경과 고난이 있을수록 저의 능력치 레벨이요, 하나 up 됐습니다. 처음에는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어떻게 다시 켜야 되나, 다시 켜지나, 괜찮나, 썸네일을 다시 만들어야 되나. 그런데 이제 다시 전에 거 세팅을 사용하기 이런 게 있어서요, 빨리 켤 수 있었습니다. 실시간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불편함을 드린 점 진심으로 머리 숙여 깊이 사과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요. 다시 새로 시작한 것처럼 <laughs> 따뜻한 물 한 잔 꿀꺽 하나 드실게요.
그리고 오늘은요, 우리 호흡으로 먼저 시작하려고 해요. 겨울이라서 목감기, 코감기 걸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이 호흡이 많이 들어가서 저와 함께 이 어깨가 열리는 동작을 하며 갈비뼈를 열어주니 소화가 굉장히 잘 돼서 밤에 하기 너무 좋으시다고 한 20년 동안 소화기 장애가 있으셨던 분이 저에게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이 108배 요가를 한 뒤로요, 식사량도 늘고 소화가 너무 잘 돼서 몸이 가볍다고요. 걷는 것도 굉장히 몸이 가벼워서 기분도 너무 좋으시다고 남겨주셨어요. 더 기분 좋은 몸의 가벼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요. 오늘은요, 교호호흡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3일차에 배웠죠? 복습 계속 하셔야 돼요. 특히 기관지 건강이 중요한 겨울이니까요. 시작해 볼까요? <laughs> 생방송의 묘미죠? <laughs> 우리를 기다려주는 거 알고 있으니 좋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저와 함께 집게손가락 만들어 보기. 엄지, 검지. 자, 오른쪽 콧구멍, 왼쪽 콧구멍 살포시 올려놔요. 왼쪽부터 할 거예요. 왼쪽이 부교감 신경을 연결시켜줍니다. 평온하게 해주는요. 자, 엄지손가락으로 네, 오른 콧구멍 막아요. 왼쪽 콧구멍으로 숨 크게 들이마십니다. 집게손가락으로 막고 내쉬는 숨 오른쪽 콧구멍이요. 다시 막아요. 왼쪽 콧구멍 들숨, 오른쪽 콧구멍 날숨, 왼쪽 콧구멍 들숨, 오른쪽 콧구멍 날숨. 그대로 유지. 오른쪽 콧구멍으로 들숨, 왼쪽 콧구멍으로 날숨, 오른쪽 콧구멍 들숨, 왼쪽 콧구멍 날숨. 한 번 더. 오른쪽 들숨, 왼쪽 날숨. 편안하게 손 내려놓고요. 숨 크게 마십니다. 후, 내쉬고 한 번 더.
내 몸에 깨끗하고 맑은 산소가 가득 차오릅니다. 그 호흡 그대로 갈까요? 오늘 108배 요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 단단히 붙이고 일어서서 시선 저 멀리 바라보세요. 준비됐나요? 코로 숨 크게 마셔보실래요? 편안하게 내쉬고요. 내 몸은 더욱더 건강해지고 마음은 언제 어디서나 평온하게 유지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오늘도 몸, 마음 수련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한 날입니다. 15일차 수련 시작합니다.
호흡할 때마다 알아차리고 절할 때마다 비워내며 생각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생각을 알아차림하면서 절을 합니다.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나 이 땅에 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며 절합니다. 잠을 잘 수 있는 곳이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맛을 볼 수 있는 혀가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인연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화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교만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시기심이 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모진 말을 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겸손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정직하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모든 인연에 자비로운 마음을 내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 순간 밝은 마음을 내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 순간 평화로운 마음을 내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고자 발원하며 절합니다. 과거를 내려놓고 지금에 충실하게 살고자 발원하며 절합니다. 가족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살고자 발원하며 절합니다. 모든 생명의 소중함을 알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항상 일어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아프고 우울한 마음이 치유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근심 걱정은 부질없음을 깨닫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호흡할 때마다 알아차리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걸을 때마다 욕심을 비워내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나라는 존재에 애착하는 어리석음을 깨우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앞서가는 마음을 알아차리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순리대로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겸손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자애롭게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여여하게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집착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마음을 챙기는 공부를 놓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 순간 수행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어떤 견해도 고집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모든 존재에 너그럽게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평정심을 유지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 순간 행복하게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온전히 내 자신을 사랑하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온전히 지혜롭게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내 몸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매사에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길 발원하며 절합니다. 모진 말로 인해 상처받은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잊고 살아온 업을 사죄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상처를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교만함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탐욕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시기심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분노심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인색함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이간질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비방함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무시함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비겁한 말과 행동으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거짓말로 상처 주었던 인연에게 사죄하며 절합니다. 남의 것을 탐낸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킨 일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로 상처를 주었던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옳다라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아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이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차리며 남을 사랑할 것이 곧 사랑할 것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내가 곧 희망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내가 곧 축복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내가 곧 사랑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이 생의 모든 것이 덕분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이 생의 모든 것이 감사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감사하며 절합니다. 매 순간 희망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축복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덕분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사랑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깨어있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비워내며 절합니다. 매 순간이 기적의 순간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 순간 감사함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이 세상 함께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더 잘해드리지 못한 마음 참회하며 절합니다. 매일매일 모든 게 좋아짐을 감사하며 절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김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임을 감사하며 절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희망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일이 생김에 감사하며 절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임을 감사하며 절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희망임을 알아차리며 절합니다. 108배 절을 함에 게으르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지금 수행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발원하며 절합니다.
15일차 수련 수고하셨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드실게요. 어떤 분이 여쭤보시더라고요. 물 마시는 소리도 너무 <laughs> 맛있게 들려가지고 따라서 먹고 싶어진다고. 그래서 요 마시는 물이 뭐냐고 질문 주셨는데요. 저는 아침에는요, 무조건 웬만하면 그냥